그곳에 가고싶다. 이십오 부 환대산. 이곳은, 어, 가까워요. 삼십여 년 전에 제가 중장비가 직업일 때 이곳에 그 경지 정리할 때, 그러니까 팔십칠 년도죠. 그때 중장비가 직업일 때, 어, 이곳에 제가 일한 곳이에요. 그리고 다시 삼십여 년이 지난 그 지금에 와서 이 도로를 제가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귀농 십 년 차거든요. 제가 지금 이곳은 그 청주시 청원구 북이면, 에, 학암리와 추학리 옆에 있는 그 산, 그곳을 이제 환대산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추학리 마을이고 가래울 마을이에요. 들어가는 동네 입구가 이래요. 전형적인 그 시골 마을이죠. 이렇게 그 소먹이용 보리를 기르고 있더라고요. 여기가 천천히 더 가면 이제 마을이 나와요. 가래울. 추자나무가 많았다는 마을 이름이에요. 우리 마을이죠. 이 마을에 바로 뒷산이 그 이 산이에요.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대표적인 그 바위가 그 용바위라고 있어요. 용이 지나갔던 흔적이 있다는 바위가 있고요. 이것은 이제 용꼬리라고 그래요. 꼬리 흔적이라고 전설이죠. 그리고 이제 갈라졌죠. 쪽바위라고 산 정상에 있어요. 정말 그, 그 주변에 그 초등학생들이 소풍 갈 때 가던 곳이래요. 이 쪽바위가. 이제 그 악어바위라고 있어요. 이게 대표적인 거는 미리 보이고 나머지 아무런 준비 없이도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편안한 산이 환대산인 것 같아요. 이곳이 바로 쪽바위예요. 갈라진 면이 오랜 시간 동안 비바람에 갈고 닦여서 면이 둥글둥글해요. 이래서 다시 이제 이쪽은 학암리죠. 학암리 위 흰 바위가 있다 해가지고 이제 학암리라는 마을인데 정말 그 괜찮은 마을이에요.
새소리도 많이 나고 조용한 마을이었어요, 그냥. 근데 멀리 그 증평에서 그 오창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차 소리가 좀 들려가지고 소음이 좀 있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산은 그냥 나무 그대로, 어, 자연님 그대로 있어가지고 정말 그 보기가 좋았어요. 복잡한 도시생활에 찌든 분들을 위해서 이런 곳 조용한 산책로를 권장해 드려요. 정말 아기자기하면서도 괜찮은 곳이에요. 이런 데 한번 다녀보세요. 그 정도면 될까요? 산행이라는 이름을 붙인 그랬어요. 작으니까요. 그렇지만은 그 나무가 울창한 게 정말 좋았어요. 아기자기한 게 그랬어요. 세상살이 뭐 있나요? 내가 어디에 머물러 있던 내 마음이 편한 곳이 곧 천국이 아닐까요? 산이 괜찮지요? 나무가 아름드리 나무가 빼곡하고 참나무 숲이고 공기도 맑고 자연적으로 이런 데를 다니면 그게 치유가 되죠. 천천히 걸어왔어요. 이런 곳은 혼자 와도 좋고 둘이 와도 좋고 아니면 여럿이 와도 좋죠. 산행은.
넘어져도 아프지가 않아요. 푹신푹신하게 가랑잎이 쌓여 있어 가지고요. 모처럼 만에 산행을 다 해봤어요. 여기는 이제 제일 넓어요. 일행이 단체로 왔을 때 이런 데서 이제 휴식을 취하나 봐요. 그리고 여기, 여기가 아주 명물이에요. 그 용이 지나갔다는 바위예요. 여기 흔적이 두 줄이 쫙 꺼져 있죠. 용이, 전설에 의하면 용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용의 꼬리라고 하던가요? 그렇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요. 바위가 그 다른 재질의 바위가 섞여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마치 흔적이 뭐 지나간 것 같이 보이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정상이에요. 그리 높지 않은 산이에요. 다시 저쪽으로 가볼까요? 참나무가 저절로 고사했네요. 이렇게 껍질은 딱따구리가 벌레 잡아먹느라고 싹 벗긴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깨끗해진 거예요. 딱따구리는 치료사지요. 저절로 넘어지기도 하고 비바람에 의해서 넘어가는 거죠, 이게. 원시림 그대로예요. 누구의 손길도 닿지 않았고, 여기는 이제 딱따구리가 구멍을 파놨어요. 나무를, 죽은 나무에 이렇게 벌레 잡아먹느라고 딱따구리가 구멍을 파놓은 거예요. 여기다 새가 집을 짓기도 하지요.
나무에 이끼가 끼었어요. 여기 환경이 깨끗하면 이렇게 이끼도 자랄 수 있어요. 오염된 데서는 이렇게 이런 걸 볼 수가 없죠. 정말 아기자기한 숲이었어요. 이제 이걸 고주박이라고 하죠. 소나무의 그 광솔, 송진 부분은 뭉쳐 있는 거예요. 겉껍질은 다 썩어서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나무가 두 가지가 쳤어요. 산이 낮으면서도 괜찮았어요. 등산로가 이렇게 돼 있고, 그 중에 이제 기억할 만한 곳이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초등학교 소풍장소로도 유명했다는 쪽바위죠. 그리고 용바위. 정말 그 신기했어요. 그리고 악어바위도 있었어요. 저 앞에 지나갔죠. 정말 아기자기하면서도 괜찮은 산행이었어요. 그곳에 가고 싶다 시리즈는 계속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